23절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은 이런 것들로서 정결하게 할 필요가 있었으나 하늘에 있는 그것들은 이런 것들보다 더 좋은 제물로 할지니라. 26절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성도님들의 가정에 가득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새 언약으로 비유되는 예수님을 옛 언약과 비교를 하면서 과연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거기에 대해서 히브리서의 여러 장을 통해서 계속 소개하고 있습니다. 옛 언약은 여러 제사장들이 필요했습니다. 그들은 언젠가 죽기 때문이죠. 옛 언약에서는 제사장은 본인 스스로도 죄를 해결해야만 했습니다. 옛 언약은 제사장들만 성소에 들어갈 수 있었고, 그런 제사장들조차도 지성소에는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지성소에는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었기 때문이었죠. 그러나 그런 대제사장도 지성소에는 1년에 딱 한 번, 단 한 번 자신과 백성의 죄를 살핀 후에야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옛 언약은 짐승의 피 흘림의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이러한 피 흘림의 제사는 계속해서 해마다 반복되어졌습니다. 옛 언약의 제사가 완전한 제사가 아니기 때문에 이 모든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 그리고 계속적으로 시행되어 왔다는 것이죠. 완벽했다면 한 번으로 끝나는 거죠. 다시 말해서 옛 언약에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해야 되고 또 해야 된다는 것은 반복적으로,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이런 것들을 해야 했다는 것은 옛 언약에 한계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으로는 완전할 수 없다. 영원할 수 없다. 옛 언약은 임시에 불과하다. 참된 것의 그림자다. 이런 표현과 말씀이 나오는 것입니다.
이에 히브리서 기자는 새 언약의 필요성을 제기한 이후에 옛 언약의 실체가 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합니다. 히브리서 9장 23절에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양은 이런 것들로서 정결하게 할 필요가 있었으나 하늘에 있는 그것들은 이런 것들보다 더 좋은 제물로 할지니라. 옛 언약으로 대변되는 땅의 제사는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양입니다. 땅의 제사에서는 동물의 피로 정결하게 했죠. 그러나 하늘의 제사에서는 더 좋은 제물로 드려져야 했습니다. 땅의 제사에서 동물의 피로 드려졌다면 하늘의 제사에서는 바로 아무 흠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이 드려졌습니다. 땅의 제사에서는 대제사장이 짐승의 피를 가지고 거룩한 지성소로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속죄제물이 되시사 우리로 거룩한 지성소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예수님은 두 가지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를 위한 참 대제사장이 되시고 또 하나는 우리를 위한 참 속죄제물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사실 창조주이신 예수님께서 당신이 지으신 피조물들을 위해서 스스로 제물이 되신다는 것은 인간의 머리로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십자가의 신비죠. 히브리서 기자는 이제는 이 땅에서 이루어졌던 반복된 제사가 더 이상 필요 없게 되었다고 선언을 합니다. 더 좋은 제물이 되시고 가장 완전한 제물이 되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사 우리의 죄를 완전히 속량해 주셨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는 옛 언약으로 대변되는 땅의 제사와 하늘의 제사를 비교 설명하면서 본문에서 강조하는 것이 하나가 딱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단번에 이루었다는 겁니다. 단번에. 히브리서 9장 26절과 28절 이 두 구절에서 단번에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26절에 보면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28절에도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땅의 제사는 해마다 반복적으로 다른 것의 피로서 드려져야 했다면 하늘의 제사는 예수님의 보혈로 단번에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피 흘림의 제사가 더 이상 필요하지 않습니다. 예수께서 완전하시고 영원한 더 좋은 제물이 되시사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참된 지성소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단번에 드려진 영원한 제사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전 인류를 대속하는 완전한 제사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는 단번에 하나님의 영원하고 완전한 자녀가 되는 귀한 은혜를 받게 되었습니다. 참된 지성소여 영원한 제사이며 완전한 제사를 단번에 십자가에서 이루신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를 깊이 생각하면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해마다 짐승의 피 흘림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정결케 하는 그 번거로움과 그 어려운 것들이 참으로 아버지 힘겨울 수도 있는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이 모든 것들을 아버지 이루심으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해마다 아버지 동물의 제사, 동물의 피 흘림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피 흘림을 통해서 속죄할 필요도 없고 또 여러 가지 아버지 하나님 복잡한 아버지 절차와 아버지 그리고 여러 가지 규정으로 인해서 힘들게 드려야 할 그런 제사 그런 것들을 드리지 아니하고 이제는 예수님께서 단번에 그 모든 것들을 해결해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서 자유롭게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의지하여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입게 되었습니다. 십자가의 그 제사가 아버지 단번에 이루어지는 제사가 되었고 완전한 제사가 되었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아버지 완전히 세우는 참으로 놀라운 제사가 되었습니다. 십자가에서 주님은 흠없는 제물로 하나님 앞에 단번에 드려짐으로 우리에게 엄청난 은혜가 그리고 특별한 혜택이 주어졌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기억하고 감사함으로 오늘도 그 십자가의 그 은혜 속에서 기뻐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 그 모든 놀라운 아버지 은혜를 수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하며 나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옛 언약의 모든 것을 살펴보면 완전하지 않고 영원하지 않으며 일시적이며 참된 것의 그림자에 불과하지만 새 언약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것에 완전하시며 영원하시며 참됨을 깨닫게 하소서.
둘째, 새 언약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참 대제사장으로서 참 속죄 제물로서 단번에 십자가에서 제사를 치루어 주심으로 우리가 완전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깨닫고 주께 영광 돌리게 하소서.
이제 오늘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일반적인 은혜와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신 특별한 은혜를 우리가 받아 누리고 있음을 한순간도 잊지 않게 하소서. 두 번째, 하나님, 몸을 능히 죽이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되게 하소서. 세 번째, 하나님, 구약의 선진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에 엄격한 규정과 절차가 필요했지만 예수님의 피 흘림으로 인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활짝 열려져 있음을 알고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가게 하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